안녕하십니까. 고양이연구소의 심용주 박사입니다. 자, 이제 컬러가 대충 끝나갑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다뤄볼 것은 non-traditional color. 최근에 나왔다는 얘기예요. 과거에는 인정이 안 됐는데 육종가들이 새롭게 만들어내 도입했고 어, 주요한 혈통 등록기관으로부터 비교적 최근에 일, 이십 년 내에 인정받게 됐다는 겁니다. 오늘은 뭘 볼 거냐? 육 강에서는 유멜라닌이 아닌 페오멜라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적색 또는 황색 계열 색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봤던 나머지 blue, seal, 초콜릿, 라일락은 성염색체가 아닌 상염색체상에 위치하고 있어요. 상염색체와 성염색체는 다 이해하실 겁니다. 제가 오 강에서 설명하다가 약간 딴소리를 했던 바로 그 부분. 페오멜라닌을 만들어내는 유전자, 저희가 통상 오렌지라고 하기도 하고 뭐 레드라고 하기도 하는데 표기는 large O로 합니다. 요 친구들이 있으면 요 친구들이 성염색체, X염색체를 의미합니다. 수컷의 성염색체는 엑스와이이고 암컷은 엑스엑스죠. 포유류의 경우에. 맞습니까? 조류나 파충류는 반대입니다. 요 X염색체상에 이렇게 있으면 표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친구가 단독으로만 있어도 기존에 있는 유멜라닌의 생성을 억제합니다. 그리고 유멜라닌이 아닌 페오멜라닌, 즉 황색 색소만 만들어내도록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에 이 오렌지를 만, 오렌지 컬러를 만들어내는, 적색 컬러를 만들어내는 large O, 우성 O 유전자가 없다면 성염색체에 아무것도 없이 깨끗해요. 그러면 랙돌은 실이거나 블루이거나, 여기 이제 dilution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또는 초콜릿이거나 아니면 라일락이거나 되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성염색체, 요 X염색체 위에 우성 O 유전자가 들러붙게 되면 이게 다 없어져 버려요.
속된 말로 나가리 돼요. 황 되는 거예요. Nullify, 없어져 버려요. 요게 있음으로 인해서 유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막아버리거든요. 완전히. 그리고 pheomelanin만 만들어내게 해요. Melanocyte라고 하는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내는 세포, 피부에 있는 세포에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애들이 통상 우리가 뭐 치즈탭 이런 얘기하죠. 황색이 되는 거예요. 또는 적색이 되는 거예요. 뭐 같은 얘기입니다. 재밌죠? 또 하나 재밌는 거는 수컷은 여기 하나만 있어도, 하나만 large O가 있어도 황색이 돼요. 맞습니까? 암컷은 X 유전자가 두 개예요. 그러다 보니 양쪽에 다 있어야 돼요. 요쪽은 제가 오늘 깊게 말씀을 안 드릴 겁니다. 일로 들어가면 토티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 돼요. 수컷은 토티가 없죠? 클라인펠터 증후군 환자 개체, 환축이 아닌 다음에 수컷은 토티가 없습니다. 토티는 뭐예요? Tortoise shell. 거북이 등껍질처럼 얼룩덜룩 얼룩덜룩한 애들. 여러 가지 색깔. 황색 계열과 흑색 계열 색소, 유멜라닌과 페오멜라닌이 같이 막 패치워크라고 돼서 덕지덕지 붙어있는, 좀 한국 사람들 좀 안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는 수컷은 없어요. 정상적인 수컷은. 엑스엑스와이, 즉 클라인펠터 증후군 환자인 유전적인 문제가 있는 개체만 가능해요. 암컷은 X 유전자를 두 개 갖고 있고 양쪽 다 만약에 O를, 말씀 나온 게 그냥 가시죠. Large O를 갖고 있으면 얘네는 황색을 띠게 되는데, 하나만 가지고 있는 이형접합 개체는 얼룩덜룩한 색상, 즉 tortoise shell이에요. 왜 그러냐? X 유전자는 정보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정상적인 유전자예요. 반면에 Y 유전자는 쓰레기 유전자예요. Y 유전자는 아무런 정보가 없, 거의 아무런 정보가 없어요. 수컷은 X 유전자가 하나만 있어도 정상적으로 움직여요. 맞습니까? Y 유전자 어차피 쓰레기니까 이게 정보량이 없으니까. 근데 암컷 개체는 X 유전자가 두 개나 있다 보니까 정보량이 과다한 과잉 정보 상태가 돼요. 그래서 암컷들은 전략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냐 하면, 어떻게 진화했냐 하면, 두 개의 유전자, X 유전자 둘 중에 하나만 랜덤하게 스위치를 꺼버리는 형태로 진화했어요. 그러면 고양이가 이렇게 있었죠.
고양이가 이렇게 있는데 이 고양이입니다. 고양이 가죽을 저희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벗겼다고. 아유, 너무 너무 그로테스크한가요? 네, 고양이 껍데기 그거 똑같나요? 네, 하여튼 고양이 이렇게 쫙 펼친 고양이의 전개도예요. 네, 랙돌의 전개도예요. 여기에 각각 셀들이 이렇게 있죠. 세포들이 쫙 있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세포는 전부 다 X, 이걸 이렇게 확대해보면 X 유전자 두 개를 갖고 있고, 어떤 개체는 이게 이럴 거고, 어떤 개체는 한쪽은 large, 한쪽은 small O일 거예요. 이런 개체라고 가정해요. 만약에 얘가 large O 두 개를 갖고 있으면 얘는 황색으로 나오는데, 어떤 특정한 A라고 하는 개체가 X 유전자 하나는 우성 오렌지 적색 유전자를 갖고 있고 하나는 열성을 갖고 있어요. 이런 경우엔 표현이 되고 이런 경우는 표현이 안 된다 그랬죠. 그런데 이런 셀들이 쫙 있는데 이 셀 중에 각각의 셀이 랜덤하게 어떤 애는 왼쪽 X가 일 번 X 유전자가 작동을 하고 어떤 애는 이 번 X 유전자가 작동하고 이런 식으로 여기 정상작동 꺼진 거, 정상작동 꺼진 거, 꺼진 거, 정상작동 꺼진 거, 이런 식으로 세포들이 랜덤하게 X 유전자 둘 중에 하나만 살아서 움직이도록 활성화되도록 해요. 그럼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X 유전자가 활성화돼 있는데 이런 현상이 일어나서 각각의 어떤 뭐 이런 고양이가 이런 정, 격자 무늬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네, 고양이가 이런 식의 격자로 구성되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기 하나의 셀이 좀 큽니다. 세포가 엄청 크다고 가정할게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것 같은 일종의 확률적 X염색체 불활성화 현상, 전문적인 용어로는 lyonization이라고 또는 leonization이라고, 뭐 발음 어떻든 관계없으니까 부르는데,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 요 셀은 유멜라닌만 나와요. 이게 죽어서 꺼져서. 요 셀은 pheomelanin이 나와요. 요 셀은 pheomelanin, 요 셀은 pheomelanin, 여기 pheo, 여기 pheo, 여기 pheo. 나머지는 유멜라닌. 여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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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그럼 어떻게 돼요, 애들이? 황색 계열과 검은색 계열이, 흑색 계열이 얼룩덜룩하게 패치워크 형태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요게 바로 tortie 또는 tortoise shell이라고 불리우는 개체가 만들어지는 기작이에요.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랙돌을 키우고 있는 또는 랙돌 이외에 tortoiseshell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러니까 적황색 pheomelanin 색소를 가지고 있는 모든 품종의 암컷에서, 그 다음에 일부 수컷, 병에 걸린 엑스엑스와이 유전자를 갖고 있는 일부 수컷에서는 이 현상이 나타난다. 이걸 이해 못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tortoiseshell이 만들어진다. 요거는 어떤 경우에는 아주 무늬가 조밀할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얼룩덜룩할 수도 있어요. 왜? 이건 랜덤하기 때문에. 저희가 콩을 한 줌 주워서 이렇게 쭉 뿌렸을 때 어떻게 뿌리냐? 뭐 아무도 모르죠. 그때그때 다른 거죠. 이렇게 던질 수도 있고 이렇게 던질 수도 있고 여기다 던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패턴의 형태가 지 멋대로 나오게 됩니다. 제가 보통 강의할 때 질의응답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일방형으로 하다 보니까 혼자 그냥 떠들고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해하셨는지 어떤지를 확인할 방법이 없네요. 안타깝게도. 예. 이렇게 해서 랙돌의 컬러까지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네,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시면 될 겁니다. 제가 어떻게 답변을 드릴 방법이 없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칠 강, 팔 강에 거쳐서 랙돌의 패턴과 패턴 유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양이연구소의 심용주 박사입니다.